저 별을 봐, 저 별은 무슨 별이지?
글쎄, 이렇게 크고 밝은 별은 처음 보는데 세상에 큰일이 생겨날려나 봐.
별이 어디론가 가고 있어.
그럼 우리도 별을 따라 가보자.
어릴 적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적이 있어. 유대인의 왕이 나실 때 큰 별이 나타날 것이라고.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세상을 구원하실 거라고.
그럼 우리 별을 따라가서
유대인의 왕께 경배를 드리자.
그래, 그것이 좋겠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뭐야, 나 말고 다른 왕이 태어난다고?
이보시오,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오?
베들레헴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잘 알았소. 고맙소. 이제 그만 물러가시오. 내가 알아봤는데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하오. 그러니 베들레헴으로 가서 왕께 경배하고 나에게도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해야겠소.